안녕하세요. 헤라의 정원입니다. 오늘은 라라 앙드레를 소개해 드릴게요. 라라 앙드레 굉장히 귀하신 몸이죠. 아주 거금이에요. 라라 앙드레와 에이본이 거의 같은 급인데 에이본도 장난 아니죠. 제가 구입할 때 20장씩 주고 산 것들이에요. 에이본도 라라 앙드레도. 근데 지금 오늘 라라 앙드레가 꽃이 폈네요. 정말 예쁩니다. 이렇게 지금 이게 남쪽에서부터 북향은 아직 덜 폈어요. 근데 이렇게 너무 예쁘죠. 라라 앙드레가 지금 두 개가 나란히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꽃들을 물었네요. 이파리는 그린잎에 이렇게 테두리 말굽이 약간 있어요. 약간 있고, 그리고 꽃이파리는 핑크, 아주 예쁜 핑크. 새색시 닮았죠? <laughs> 너무 예뻐요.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? 그래서 아주 프릴이 꼬불꼬불꼬불꼬불 있고 이렇게 예뻐요. 정말 제가 여기 꽃밭에 하루라도 안 오면은 너무 궁금해서 잠을 잘 못 자요. 보고 싶어서. 어찌나 이렇게 피려고 하는 아이들도 어쩜 하나하나가 너무 예쁘죠. 이렇게. 그리고 이게 활짝 펴진 장미꽃, 찔레 찔레 같기도 한 아이들이 모여서 모여서, 근데 조금 크죠. 꽃볼이 조금 큽니다. 모여서 이렇게 꽃을 피는데 이게 다 전부 다가 피고 나면 한번 더 찍어 드릴게요. 정말 예쁘죠. 라라 앙드레. 정말 라라 앙드레. 아, 왜 화면이 잘 안 나오네요. 라라 앙드레 글씨를 좀 보이게 하려고 했더니 잘 안 보여요. 이쪽 게 보일라나? 뭐가 저기가 예, 라라 앙드레 잘못됐는지 잘 안 잡히네요. 이건 에이본 라라 앙드레. 라라 앙드레가 이상하게 뭉뚱거리면서 보여요. 정말 라라 앙드레 예쁘죠. 사랑스러워요. 행복해요. 보고 있으면. 아, 부비부비 할 수 있는 어디 꽃술이 있는지. 아, 조금 지나면 자라면 있겠어요. 부비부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수꽃 그 분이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. 아유, 예뻐요. 감사합니다. 헤라의 정원이었습니다.